You are outside of the safe area, candidate. You should consider relocating.
됐다. 됐다, 됐다. 59경 먹었다. 가자. 다 모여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아니.
잠시만요. 방어구 못 얻었어, 개 같은 거.
야, 됐어, 됐어. 나 마린에 59경이야.
간다, 간다, 간다.
싸우자. 어디 갔나, 다? 도망갔나?
에이, 설마야.
여기 스카우트 있다.
이걸 먹고 쬐다는 선수는 누가 있어? 어딘가 있을 거야.
아니, 한 명이 쬐다고?
아니, 왜 5명이나 있는데 이렇게 안 퍼?
하나 서로 일단 하나 서로.
오케이.
일단 5탄 있나 좀. 아이씨. 저 앞에서 쏜다. 앞에서 쏜다. 뒤에서 쏘나? 아닌데.
유탄 슈벌. 유탄, 유탄, 유탄 조심해.
내가 감.
그 레이저 탄 계속 쐈는데?
아, 어디야, 또.
쐈는데?
아파.
건물 아니죠?
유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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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물 안, 유탄. 밖으로 나올 듯?
죽였어요.
A fine display of strength and power. Important traits for an overseer.
여기 소형화기 버블헤드 있어요. 거기.
없는데.
<clears throat> 일단 둘 잡았고.
6명 있었어요. 6명.
아, 어디 갔지?
5명 아니었어요? 저도 자세하게 못 보긴 했는데.
제 기억으로 5명 저도.
6명. 바깥에 한 명 있었고.
왜 한 명이 늘었어요?
<laughs> 우리 중에 한 명은 적이다. <clears throat>
어디 갔냐? 진짜로? 그렇게 만났네.
아, lag 안 걸리니까 좋다, 진짜. 진짜 어제는 진짜 못할 뻔했어, 게임을. 아, 진짜.
왜요?
그게 렉이 너무 심해서.
어제, 네. 렉이,
지금도 심한데?
심해요 지금 렉이?
네, 전
전 안 심한.
저는 아직까지는 쾌적해요.
저는 그 컴퓨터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바이러스 그 다 정리하고 뭐 D 드라이브, C 드라이브 쓸데없는 거 다 삭제하니까 쾌적하더라.
총소리? 어디서?
삼거리 쪽에서
송전탑 쪽에서
네, 송전탑.
있다. 아니다. 아, 저 앞에 있다.
아, 전갈. 전갈이랑 아니, 전갈이랑 같이 싸우고 있어요.
아니요, 정갈 아니에요. 정갈 아니에요.
전갈 싸우고 있었어요. 여기 5.56 있어요.
네.
5.56 내 거지.
아무
그리고 아저씨 선물 드릴게요.
네. 저요?
아니요, 그 아저씨 말고.
<laughs> 아저씨가 왜 보내?
이겼다.
저희를 이끌어 주실 거라 믿고 드리는 겁니다. <laughs>
믿습니다. 아, 왜 장전 안 돼 있는 거야?
클랩.
총 바꾸면.
장전하다가 총을 바꾸면은 장전 버그 걸려요.
아, 진짜요?
아니면 총을 <clears throat> 바꿀 때 여러 번 누르거나.
네, 맞아요. 여러 번 바꾸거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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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댐 땄었다.
Candidate, calculations show that this area will be destroyed soon. Consider moving.
응?
아까 핵가방 주순 쪽 방향으로 총소리 들렸어요. 아주 살짝. 그리고 이쪽 상자 다 털려있네. 여기.
응? 앞에 있어요. 앞에 사람 있어요. 앞에 파워머 200방향.
앞에 어디?
200방향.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, 갈님. 아, 파워머 200방향. 자, 하나 처리. 뒤치했어요.
하나 더 있어요.
예, 파워머 하나 더 있어요.
잡았습니다. 그로기.
벌써.
와, 날아가는 거 보소.
Excellent. An unimpressive candidate meets a fitting end.
조준 레버 있고, 여기 이쪽은 청년단. 그리고 혹시 40mm 유탄 있으신 분 저 좀 주실 수 있나요? 있다면.
좀 볼게.
없습니다.
네.
1mm 유탄 없다. 없어요.
네. 일단 6발로 버텨보고, 그 다음 송전탑 부근에서 총소리 들렸어요.
네. 그렇게 된 거 보니까 팀이 더 있나 봐요.
으짜.
아이씨.
아, 뭐야.
씨. 씨. 똥파리 싫어.
아,
어?
You are not safe from the firestorm. You may want to consider changing location.
뭐야. 혼자 잡았어.
여기서 보니까 팀이 어딘가 있다는 것이네. 어, 뭐야? 가우스 그 있어요.
225.
225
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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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전
내려갔어요.
나무 뒤에 있어요, 나무 뒤에. 두 명이. 아, 파리 온다.
한 명 더 있어요.
한 명 누웠어요.
오케이.
나무 뒤에 살립니다. 뛰어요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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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나무 뒤, 큰 나무 뒤.
아니, 스태미나가 없어.
어? 밑으로 내려갔어요.
나이스.
아, 유탄이 없어.
210.
아, 뭐야, 안 붙네.
아, 이 팔이 진짜 엄청 괴롭히네.
야, 씨. 누구야, 이거, 수류탄.
어, 앞에 적.
하킬.
천막인데.
야, 이것들아, 유탄 좀 내놔. 어?
저 있어요.
탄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.
나 무슨 근접 공격 맞은 느낌인데?
네.
갑자기 반피가 되는 바람에. 어? 저격 날라옵니다.
어디로요?
300.
어디죠?
300.
300, 오케이.
아저씨, 그 나무 뒤에서 유탄 좀 떨어뜨릴 수 있어요?
저요?
아니, 유탄 있으신 분.
네, 버렸어요.
유탄 없는데.
네.
유탄 애들이 다 안 갖고 다녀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일단 3명 남았죠? 그리고 준저씨 그 RadAway 없어요?
네, 없어요.
RadAway 드릴게요.
내 거 하나 줄게요.
여기도 다 RadAway.
265.
어, 소리 난다. 어, 있다. 저기 있다. 제가 미끼 역할 하고 있어요. 한 명 더 있어요. 어, 저기 있다. 오케이, 하나, 킬.
개새끼가.
그 225 앞에 있는 집 뒤에 있을 거예요.
가보자.
AI 썼어요.
한번 가보자. 아, 이 새끼 여기 옆에 있네?
오케이! 제가 kill했어요.
깜짝 놀랐네 이거.
Working together is a brilliant human trait.
너무 쉽잖아?
In practice, you are not so good at it.
이렇게 대놓고 쏠 줄은 몰랐네.
야, 6킬 했어, 6킬. 우리 뭐야.
와.